한두 가지만 직접 여쭙게 해주십시오.
적어 주십시오. 예.
지금 시간이 가고 있습니다.
아, 그 시간 드리겠습니다.
본인이 직접 물을 수는 없게 돼 있습니까? 규정상?
그러려면 저희들 평의를 다시 해야 됩니다.
그런 규정 근거가, 규정의 근거가 뭔지
저희들 평의 결과가 그렇기 때문에 그걸 바꾸려면
평의 말고 법적 근거를 들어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법적 근거는 소송지휘권 행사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그 지금 메모가 세 개, 네 개의 버전이 있다고 했는데 지금 이것이 그 뭐 작성, 그 박선원 의원이 제출된 원본이고 이것은 그 홍장원이 피, 검찰에 십이월 십일일 날 제출한 메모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제 십사 명이었다, 십육 명이었다. 원본에는 어, 십사 명, 십육 명이 지금 둘 다 써 있는데 지금 검찰에 십이월 십일일 날 제출한 메모에는 십사 명, 그리고 십육 명이 삭제되어 있습니다. 이 당시 대통령에 대해서 탄핵에 대해서 발의가 되고 난 뒤에 한동훈에 대한 체포가 있었다, 김동연 판사에 대한 체포가 있었다, 명단이 열 명이다, 열다섯 명이다, 열여섯 명이다. 계속해서 뭔가 어떤, 어떠한 물적 증거는 없이 그런 뭐 것이다라는 기사들만 되어 있었고, 비로소 십일, 십일일 날 제출된 메모에서만, 메모에서 지금 십육 명이 지어지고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그렇다면 이 메모는 작출된 메모일 가능성이 크지 않나요?
그 메모의 그 신뢰성이나 그 정확도에 대해서 좀 따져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이것은 홍장원의 진술 조서입니다. 홍장원의 진술 조서 보면 이제 홍장원이 증인에게 보고를 하면서 대통령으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대통령님께 원장님이 미국 출장을 가셨는지 아셨나 봅니다. 라고 진술을 했다고 했고, 증인의 진술 조서에도 보면은 홍장원이 보고를 하면서 원장님께서 해외에 계신다고 생각하여 대통령이 저에게 방첩사를 지원하라고 지시하셨다라고 해서 당시에 홍장원도 그리고 이때 보고를 받았던 증인도 대통령이 증인이 미국으로 가셨, 가셨, 갔다고 착각을 해서 어, 홍장원에게 전화를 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인식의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어떤가요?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삼 일 여덟 시에 그 대통령께서 다른 국무위원들한테 직접 전화를 해서 국무회의에 들어오라라고 했는데 증인에게 국무 여덟 시에 전화를 했다면 분명히 증인에게 직접 국무회의에 들어오라고 하려고 전화를 했었을 텐데 어, 어딘가요? 여기입니다. 라고 해서 그냥 끊고 나서 어, 그래서 증인이 미국에 있는 줄 알고 전화를 끊었고, 대통령의 기억은 증인이, 증인 여기 이제 조서에 통화를 했다고 하는 내용, 그 부분에 대해서 증인이 국무회의장에 들어오니까 대통령께서 증인에게 아니 미국에 안 가셨어요? 라고 물었고, 증인이 아 저 내일 떠납니다. 방금 미국, 미국 대사 송별 만찬을 했습니다. 라고 국무회의장에 들어오면서 했던 대화라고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증인의 기억이 다를 가능성은 없나요?
어, 그, 그날 밤 모든 사람들의 기억이 아주 정확하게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는 뭐 기억나는 대로 진술을 했고, 그게 그때가 아니고 다른 때에 말씀하신 건, 거라고 물어보시면, 어, 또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예.
네. 홍장원은 십육 강 여쭙겠습니다. 홍장원은 십이월 삼일 증인에게 그 방첩사를 지원하라고 했다라고 보고를 하면서 어, 추가 지침을 달라, 뭐 내지는 최소한의 지침과 방향을 다-, 달라라고 했다는데 증인께서는 이게 계엄 사무와 관련된 업무라고 생각을 못 하시고 그냥 일반적으로 이때까지 계속해서 얘기했던 방첩사를 지원하라라는 대통령의 말씀에 대한 워딩이라고 생각을 했던 건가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이 전혀 아닙니다. 그러니까 추가 지침을 달라, 최소한의 지침은 주셔야죠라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추가 지침이라는 말은 그 앞에서 제 안색과 연결시켜서 얘기를 했고, 이재명, 한동훈을 잡으러 다닐지 모릅니다. 지침을 주십시오라는 말이 연결되지 않았고 그런 말 자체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홍장원이 체포라는 워딩은 한 적이 없는 거죠?
잡으러 다닐 것 같습니다라고 저는 기억합니다.
예, 그 홍장원이 맡은 일 차장 산하에 국내 정치와 관련해서 체포를 할 조직과 권한이 있나요?
어, 국정원이 수사권이 없기 때문에 체포할 수 있는 권한은 없고 체포 지원을 한다고 하면은 아마 이 차장 산하가 어, 좀 더 역량이, 역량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그런 업무 지시를 할 거라면 대통령이 국무에 참석했었던 증인에게 직접 하면 됐었을 텐데 굳이 독대를 한 적도 없고 따로 전화를 한 번도 한 적이 없는 홍장원에게 할 이유가 있나요?
음, 저로서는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증인 최군 변호사입니다. 잠시 묻겠습니다. 아까 메모지 있죠?
네,
메모지. 메모지를 보좌관이 볼 때는 하단 부분이 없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보좌관은 저 명단이 뭔지 모르죠. 그렇잖아요. 객관적으로 봤을 때.
어, 그냥 명단, 네.
그런데, 예, 그런데 홍장원이 그 메모지를 뚝, 그 받아보고 밑에다 추가로 기재를 했습니다. 이 추가 기재로 인해서 상단 부분의 어, 체포자 명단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합니까?
네, 하여튼 보좌관은 자기는 밑에 있는 내용은 전혀 모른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홍장원이 그 메모에다가 하단에다가 저렇게 기재를 함으로써 상단에 있는 명단이 체포 및 검거 명단으로 바뀌었습니다.
본인이 쓴 것이 아니고.
동의합니까?
네, 그렇게 보입니다.
체포자 명단이 있고 <clears throat> 거기에 한동훈 등, 한동훈 등 십사 인이 포함되었던 것을 외부에 공개적으로 말하는 사람으로 홍장원 외에 다른 사람이 있습니까?
네, 없음, 없을 겁니다. 네, 잘 모르겠습니다. 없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까?
네.
한동훈은 홍장원의 말을 믿고 격분하여 탄핵 반대 대열에서 탄핵 찬성 대열로 바꾸었고 섰고 그 결과 탄핵 소추가 의결되어서 대통령이 여기 이 자리에 있게 된 것이죠. 맞습니까?
그건 제가 알 수 있는 사실, 사항은 아닙니다.
객관적으로 보면 그렇습니까?
뭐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홍장원은 정치 중립을 지키지 않았다는 이유로 윤석열 대통령에 의해서 해임되었는 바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직을 유지하는 한 홍장원이 국정원에 복귀하거나 다른 공적인 자리를 차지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죠.
네, 아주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고 야당 대표 등이 대통령이 되어야 홍장원 자신이 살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리고 뭐, 뭐 팩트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어, 홍장원은 위와 같이 협의의 말을 만들어내어 대통령을 탄핵 소추에 이르도록 하였다 할 것인데 증인은 이에 대해서 동의를 합니까?
제가 모르는 팩트들이 많이 섞여 있어서 뭐 동의 안 한다, 동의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리는 건 맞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재판장님, 그 이 부분에 대해서는 피청구인 본인이 누구보다 잘 아는 부분이라 한두 가지만 직접 여쭙게 해주십시오.
적어 주십시오. 예.
지금 시간이 가고 있습니다.
아, 그 시간 드리겠습니다. 시간, 시간 중단해 주십시오.
멈춰 주십시오.
본인이 직접 물을 수는 없게 돼 있습니까? 규정상?
그러려면 저희들 평의를 다시 해야 됩니다.
그런 규정 근거가, 규정의 근거가 뭔지
됐어?
저희들 평의 결과가 그렇기 때문에 그걸
평의 말고 법적
네, 알겠,
바꾸려면
근거를 들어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법적 근거는 소송지휘권 행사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법에 보면 피고인의 퇴정한 상태에서 증인신문할 수가 있고 청구인 측이 그걸 요청했습니다. 저희들이 평의를 종합해 본 결과 그거는 불공정한 재판이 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피고인은 재정하시되 다만 피고인, 피청구인의, 아, 피, 피고인이 아니고 피청구인입니다. 피청구인의 지위가 국정 최고 책임자이기 때문에 그 산하에 있는 증인들에게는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 그래서 직접 신문보다는 대리인을 통해서 하는 게 좋겠다라고 저희들이 만장일치로 의결한 거고 그걸 바꾸시길 원한다면 저희들이 나가서 다시 논의해 보겠습니다.
아, 잘 알겠습니다. 재판장님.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난 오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K푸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정부가 정책으로 밀어주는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K푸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K푸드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성기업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오월 이일에 문자로 이 한성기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두 배 넘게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있는 산업이 해외 건설 시장이고 그 중에서도 K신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대장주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정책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